모두가 몸에 좋다고 말하는 검은콩, 그러나 잘못 먹으면 몸에 독이 됩니다. 만약 콩을 이렇게 먹고 있었다면 지금 당장 멈추십시오.
서울 강서구에 사는 김민수 씨, 나이 48. 직업은 중학교 교사입니다. 평소 건강에 관심이 많아서 학생들에게도 밥 잘 먹고 잠 잘 자라고 말하던 사람이었습니다. 몇 달 전부터 그는 아침마다 검은 콩을 챙겨 먹기 시작했습니다. 텔레비전에서, 유튜브에서, 기사에서 검은 콩이 노화에 좋고 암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는 이야기를 수없이 봤기 때문입니다. 하루는 검은 콩을 볶아서 한 줌씩 먹고 하루는 콩자반을 만들어 밥 반찬으로 올렸습니다. 몸에 좋은 거니까 많이 먹을수록 좋겠지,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속이 더부룩해지기 시작했고 오후만 되면 배가 빵빵하게 부풀어 올랐습니다. 방귀 냄새도 유난히 독해졌고 주말에는 설사로 하루를 망치기도 했습니다. 처음에는 스트레스 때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학기 말이라 피곤해서 그렇겠거니 넘겼습니다. 하지만 검은 콩을 먹지 않은 날은 비교적 편안했고 다시 먹기 시작하면 어김없이 속이 불편해졌습니다. 김민수 씨는 혼란스러웠습니다. 분명 몸에 좋다고 알려진 음식인데 왜 내 몸에서는 이런 반응이 나오는 걸까? 혹시 내가 콩 체질이 아닌가요? 라는 질문을 들고 병원을 찾았습니다. 여기서 오늘 이야기의 핵심 질문이 나옵니다. 정말 콩이 몸에 안 맞는 사람이 있는 걸까요? 아니면 콩을 잘못 먹고 있는 걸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대부분의 경우 문제는 콩이 아니라 먹는 방식에 있습니다. 콩은 매우 훌륭한 음식이지만 동시에 아주 까다로운 음식이기도 합니다. 이 두 얼굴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면 건강을 챙기려다 오히려 몸을 괴롭히게 됩니다. 우리는 콩을 너무 쉽게 생각합니다. 밭에서 나는 곡식 중 하나, 단백질이 풍부한 건강식품 정도로만 여깁니다. 하지만 콩은 식물의 입장에서 보면 씨앗입니다. 씨앗은 아무 때나 싹이 나면 안 됩니다. 적절한 환경, 충분한 물, 알맞은 온도가 갖춰졌을 때만 발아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종족을 이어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콩은 스스로를 지키는 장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바로 트립신 저해제라는 성분입니다. 이름부터 어렵게 느껴지지만 뜻은 단순합니다. 단백질을 분해하는 효소의 작용을 방해하는 물질입니다.
다시 말해, 콩은 자기 안에 들어있는 단백질이 아무에게나 쉽게 소화되지 않도록 방어막을 치고 있는 셈입니다. 문제는 이 방어막이 사람의 몸에서도 그대로 작동한다는 점입니다. 콩이 충분히 익지 않은 상태로 우리 몸에 들어오면 트립신 저해제가 살아있는 채로 위와 장을 통과합니다. 그러면 단백질을 소화해야 할 췌장은 평소보다 더 많은 효소를 쏟아붓게 됩니다. 그런데도 소화가 잘 되지 않으면 췌장은 더 무리를 하게 되고 결국 소화되지 않은 단백질이 대장으로 넘어갑니다. 여기서부터 불편함이 시작됩니다. 소화되지 않은 단백질은 대장에서 썩기 쉽습니다. 싱크대 배수구에 음식 찌꺼기가 쌓였을 때 나는 냄새를 떠올려 보시면 됩니다. 가스가 차고 복부 팽만이 생기고 설사나 복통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김민수 씨가 겪은 증상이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가야 합니다. 모든 사람이 똑같이 반응하지는 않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은 덜 익은 콩을 먹어도 크게 문제를 느끼지 않습니다. 반면 어떤 사람은 소량만 먹어도 바로 불편해집니다. 이 차이는 어디서 올까요? 첫째는 소화 능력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혹은 스트레스가 많을수록 단백질을 소화하는 능력은 떨어질 수 있습니다. 둘째는 장 상태입니다. 장 점막이 얇아지고 느슨해진 상태라면 소화되지 않은 단백질 조각이 장벽을 통과해 면역 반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 경우 단순한 더부룩함을 넘어 염증 반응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셋째는 장내 미생물입니다. 장내 미생물의 종류와 다양성이 부족하면 콩처럼 까다로운 음식은 더 큰 부담이 됩니다. 이런 상황을 고려하지 않은 채 콩이 몸에 좋다는 말만 듣고 하루에 한 컵, 두 컵씩 먹기 시작하면 어떻게 될까요? 몸은 분명히 신호를 보냅니다. 배가 아프고 설사를 하고 가스가 차는 식으로 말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신호를 이렇게 해석해 버립니다. 내가 콩이 안 맞나 보다. 사실은 그렇지 않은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콩이 안 맞는 것이 아니라 콩을 안 맞게 먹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전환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완전히 익힌다는 개념입니다. 콩은 반드시 푹 익혀야 하는 음식입니다. 반쯤 익힌 상태, 겉만 익힌 상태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손으로 눌렀을 때 쉽게 으깨질 정도가 되어야 합니다.
팥을 떠올려 보셔도 좋습니다. 팥을 덜 삶아 먹으면 배가 아프고 설사를 하는 경험 한 번쯤은 있으셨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팥을 죽처럼 푹 삶아 먹어왔습니다. 콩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조상들이 콩을 다루는 방식은 매우 과학적이었습니다. 먼저 충분히 물에 불립니다. 보통 서리태나 일반 콩은 12시간 정도, 쥐눈이 콩처럼 알이 작고 단단한 콩은 24시간 정도 불립니다. 이 과정에서 콩은 물을 빨아들이며 부피가 2배 가까이 늘어납니다. 이 자체가 이미 소화의 첫 단계입니다. 그 다음에는 압력을 이용해 푹 익힙니다. 예전에는 가마솥이 그 역할을 했고 요즘에는 압력밥솥이 그 역할을 합니다. 콩이 이미 충분히 물을 머금고 있기 때문에 추가로 넣는 물은 많지 않아도 됩니다. 이렇게 익힌 콩은 맛도 훨씬 고소하고 무엇보다 소화 부담이 크게 줄어듭니다. 김민수 씨에게도 이 방법을 권했습니다. 볶은 콩과 콩자반을 잠시 중단하고 충분히 불린 뒤 압력으로 익힌 콩을 소량부터 먹어보라고 했습니다. 며칠 뒤 그의 표정이 달라졌습니다. 이상하게 배가 편안합니다. 콩을 끄는 것이 아니라 콩을 다르게 먹었을 뿐인데 결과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이 지점에서 꼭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콩은 단백질 함량이 매우 높은 음식이라는 점입니다. 대략 40%에 가까운 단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건강한 성인의 하루 단백질 권장 섭취량은 보통 체중 1kg당 1g 정도입니다. 몸무게가 60kg이라면 하루에 60g 정도의 단백질이면 충분합니다. 콩 50g만 먹어도 단백질을 20g 가까이 섭취하게 됩니다. 다른 음식으로 섭취하는 단백질까지 고려하면 콩을 과하게 먹을 이유는 없습니다. 몸에 좋다는 말에 기대어 양을 늘리는 순간 좋은 음식은 부담스러운 음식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콩은 특히 그렇습니다. 콩을 충분히 익혀 먹는 것만으로 모든 문제가 해결된다면 이야기는 여기서 끝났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한 가지 의문이 남습니다. 조상들은 왜 굳이 번거롭게 콩을 발효시켜 먹었을까요? 그냥 푹 삶아 먹어도 될 텐데 왜 시간을 들여 된장을 만들고 청국장을 띄웠을까요? 그 선택에는 단순한 입맛 이상의 이유가 숨어 있습니다. 콩은 완전히 익혀도 여전히 까다로운 음식입니다. 단백질 함량이 높고 식이섬유와 올리고당도 풍부합니다. 이 성분들은 장에 도달했을 때 장내 미생물의 먹이가 됩니다. 이 자체는 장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조건이 하나 붙습니다. 장내 미생물이 충분히 준비되어 있을 때만 그렇습니다. 그렇지 않다면 상황은 달라집니다. 소화되지 않은 성분이 많아질수록 장은 부담을 느끼고 가스와 복부 팽만이 생기기 쉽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하나 나옵니다. 그렇다면 콩을 가장 안전하게 먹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우리 몸보다 콩을 더 잘 소화해 줄 존재는 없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이 바로 발효입니다. 바로 발효란 무엇일까요? 흔히 상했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은 미생물이 먼저 먹어주는 과정입니다. 사람이 직접 소화하기 어려운 성분을 미생물이 앞서 분해해 주는 것입니다. 콩을 발효시킨다는 것은 콩을 그대로 먹는 것이 아니라 미생물이 한 번 처리한 결과물을 먹는 것과 같습니다. 된장과 청국장은 그 대표적인 예입니다. 콩을 충분히 불린 뒤 푹 삶아 으깨고 그 위에 미생물이 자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그러면 미생물들은 콩 속으로 들어가서 일을 시작합니다. 트립신 저해제를 무력화시키고 콩 껍질에 들어있는 피트산을 분해합니다. 단백질은 아미노산과 펩타이드로 잘게 쪼개지고 올리고당도 장에서 부담이 적은 형태로 바뀝니다. 이 과정에서 이소플라본 역시 우리 몸이 더 잘 활용할 수 있는 형태로 전환됩니다. 이쯤 되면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된장이나 청국장을 먹으면 장내 미생물을 그대로 섭취하는 셈일까요? 부분적으로는 맞고 부분적으로는 아닙니다. 중요한 차이가 하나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먹는 된장찌개나 청국장찌개는 끓입니다. 열을 가하면 대부분의 미생물은 살아남지 못합니다. 그래서 끓인 된장이나 청국장을 먹으면서 유산균을 먹는다고 생각하는 것은 정확하지 않습니다. 다만 미생물이 만들어 놓은 효소와 분해된 영양 성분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다시 말해 살아있는 미생물은 아니지만 이미 소화가 쉬워진 상태의 영양소를 먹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살아있는 미생물을 그대로 먹고 싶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끓이지 않은 생된장이나 생청국장을 선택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오이나 고추를 찍어 먹거나 나물에 무쳐 먹는 방식입니다. 이런 형태는 미생물과 효소를 동시에 섭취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물론 모든 사람이 이렇게 먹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발효가 콩을 얼마나 다르게 만들어주는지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또 하나의 질문이 이어집니다. 발효가 그렇게 중요하다면 발효하지 않은 콩 음식은 모두 분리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인류는 발효 말고도 또 하나의 훌륭한 해답을 만들어 냈습니다. 바로 두부입니다. 두부는 콩을 다루는 기술의 결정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콩을 충분히 불린 뒤 갈아서 콩물을 만들고 그 콩물을 오래 끓입니다.
이 과정에서 이미 트립신 저해제는 상당 부분 비활성화됩니다. 이후 응고제를 넣어 단백질을 굳히고 먹기 좋은 형태로 만듭니다. 이 일련의 과정은 콩을 최대한 부드럽고 안전하게 만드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두부는 콩 음식 중에서도 소화 부담이 가장 적은 편에 속합니다. 일반 두부, 순두부, 연두부 모두 이 범주에 들어갑니다. 콩을 먹으면 항상 배가 불편했던 사람도 두부는 비교적 편안하게 먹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것은 체질의 차이가 아니라 가공 과정의 차이입니다. 여기까지 오면 자연스럽게 이런 궁금증이 생깁니다. 그렇다면 검은 콩은 어떨까요? 서리태, 쥐눈이콩, 약콩이라 불리는 것들은 정말 더 특별할까요? 검은 콩은 누런 콩과 비교해 안토시아닌이라는 색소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항산화 작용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여기에 이소플라본도 더 많이 들어있는 경우가 많아 노화 방지나 성인병 예방 이야기가 자주 등장합니다. 문제는 여기서부터입니다. 언제부터인가 특정 콩, 특히 쥐눈이 콩이나 약콩만이 특별한 효능을 가진 것처럼 이야기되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그럴까요? 과연 동의보감에 등장하는 약으로 쓰는 검은콩은 오늘날 우리가 말하는 쥐눈이 콩일까요? 기록을 살펴보면 이야기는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옛 문헌에서 말하는 검은콩은 특정 품종 하나를 가리킨다기보다는 작고 까만 야생콩을 통칭하는 표현에 가깝습니다. 지금처럼 식물학적으로 정밀하게 분류하지 않았던 시대입니다. 그 시대 사람들이 말한 검은 콩을 오늘날의 한 품종에 정확히 대응시키는 것은 무리가 있습니다. 현대에 재배되는 검은 콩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속이 누런 검은 콩도 있고 속이 푸른 검은 콩도 있습니다. 서리태라는 이름 역시 서리가 내린 뒤 수확해서 붙여진 별명일 뿐 전혀 다른 식물이 아닙니다. 쥐눈이콩 역시 작고 단단하다는 특징 때문에 붙여진 이름입니다. 이들 사이에는 이소플라본이나 안토시아닌 함량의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어느 하나만이 압도적으로 우월하다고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이쯤에서 다시 처음 질문으로 돌아가 보게 됩니다. 콩이 정말 몸에 좋다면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콩을 먹고 불편함을 느낄까요? 그리고 왜 어떤 사람은 콩을 먹고도 멀쩡할까요? 답은 점점 분명해집니다.
콩의 종류보다 더 중요한 것은 어떻게 준비하고 얼마나 먹고 어떤 상태의 몸으로 먹느냐입니다. 콩은 잘만 다루면 약이 되지만 무심하게 다루면 부담이 됩니다. 이제 남은 질문은 하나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검은 콩이든 누런 콩이든 발효콩이든 어떤 원칙을 지키며 먹어야 오래도록 탈 없이 콩의 이점을 누릴 수 있을까요? 콩의 종류와 발효 방식까지 살펴봤다면 이제 가장 현실적인 질문이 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매일 식탁에서 콩을 어떻게 대해야 할까요? 몸에 좋다는 말을 믿고 무작정 많이 먹는 것이 과연 정답일까요? 많은 사람들이 건강식품을 대하는 방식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좋다고 들으면 양부터 늘립니다. 검은 콩이 노화에 좋다 하면 아침에 한 컵, 점심에 반찬으로 또 한 컵을 먹습니다. 두유가 좋다 하면 하루에 두 병, 세 병을 마십니다. 그런데 몸은 생각보다 정직합니다. 감당할 수 있는 만큼만 받아들이고 그 선을 넘으면 바로 신호를 보냅니다. 콩은 특히 그 신호가 빠른 음식입니다. 단백질 함량이 높고 장내 미생물과 밀접하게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콩을 먹을 때 가장 먼저 점검해야 할 것은 양입니다. 앞서 이야기했듯이 콩은 단백질 비율이 매우 높은 식품입니다. 대략 40%에 가까운 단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건강한 성인의 하루 단백질 권장 섭취량은 체중 1kg당 1g 정도입니다. 체중이 60kg이라면 하루에 60g의 단백질이면 충분합니다. 콩 50g만 먹어도 단백질을 20g 가까이 섭취하게 됩니다. 여기에 고기, 생선, 달걀, 유제품까지 더해지면 하루 단백질 섭취량은 금세 넘칩니다. 그런데 단백질은 많이 먹는다고 무조건 좋은 영양소가 아닙니다. 소화 능력과 배설 능력이 따라주지 않으면 오히려 몸에 부담이 됩니다. 특히 콩 단백질은 앞서 말한 트립신 저해제 문제로 인해 소화가 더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콩을 먹을 때는 몸에 좋다보다 내 몸이 처리할 수 있는가를 먼저 생각해야 합니다. 여기서 한 가지 흥미로운 질문을 던져볼 수 있습니다. 왜 예전 사람들은 콩을 주식처럼 매일 대량으로 먹지 않았을까요? 답은 의외로 단순합니다. 콩은 귀한 단백질 공급원이었지만 동시에 다루기 어려운 식재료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밥의 주재료는 쌀이나 잡곡이었고 콩은 반찬이나 장류 혹은 두부처럼 가공된 형태로 식탁에 올랐습니다.
양을 조절하고 형태를 바꾸는 방식으로 콩을 활용했던 것입니다. 이제 검은콩 이야기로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검은콩은 누런 콩에 비해 안토시아닌이라는 색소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항산화 작용으로 잘 알려져 있고 노화 방지나 혈관 건강과 관련된 연구들도 많습니다. 여기에 이소플라본이라는 식물성 에스트로겐도 풍부해 갱년기 증상 완화나 골다공증 예방 이야기에도 자주 등장합니다. 이런 정보들이 쌓이다 보니 검은 콩은 어느 순간 약처럼 먹는 음식이 되어버렸습니다. 특히 약콩, 쥐눈이콩이라는 이름이 붙으면서 그 이미지가 더 강해졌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다시 한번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정말 특정한 검은 콩만이 특별한 효능을 가질까요? 앞서 살펴본 것처럼 동의보감에 등장하는 약으로 쓰는 검은 콩은 오늘날 우리가 말하는 특정 품종 하나를 정확히 가리킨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그 시대에는 지금처럼 품종을 세밀하게 구분하지 않았고 작고 까만 야생콩을 통칭해 표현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현대에 재배되는 검은 콩들은 품종에 따라 성분 비율의 차이가 있을 수는 있지만 어느 하나만이 절대적으로 우월하다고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이소플라본이 조금 더 많은 콩이 있을 수 있고 안토시아닌이나 다른 폴리페놀 성분이 더 풍부한 콩도 있습니다. 어떤 기능은 더 높고 어떤 기능은 조금 낮을 수 있습니다. 그것이 품종의 차이입니다. 하지만 이 차이는 있다와 없다의 문제가 아니라 조금 더와 조금 덜의 문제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검은 콩을 선택할 때 가장 중요한 기준은 이 콩이 약콩인가가 아니라 이 콩을 내가 어떻게 먹을 것인가입니다. 충분히 불리고 충분히 익히고 적당한 양으로 먹는다면 검은 콩은 어떤 품종이든 충분히 좋은 식재료가 됩니다. 여기서 또 하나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콩을 먹는 사람의 상태입니다. 같은 콩을 먹어도 누구는 멀쩡하고 누구는 불편함을 느낍니다. 이 차이는 콩이 아니라 사람에게서 나옵니다. 소화, 효소 분비가 충분한지, 장 점막이 건강한지, 장내 미생물이 다양하게 존재하는지에 따라 콩에 대한 반응은 크게 달라집니다. 평소에 과민성 장 증상이 있거나 잦은 설사나 복부 팽만을 겪는 사람이라면 콩 섭취에 더 신중해야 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발효콩이나 두부처럼 소화 부담이 적은 형태부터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다면 콩을 오래도록 탈 없이 건강하게 먹는 사람들은 어떤 공통점을 가지고 있을까요? 그들의 식탁을 보면 몇 가지 특징이 보입니다.
첫째, 콩을 매일 많이 먹지 않습니다. 둘째, 콩을 반드시 가공된 형태로 먹습니다. 발효된 콩이나 두부처럼 이미 한 번 처리된 콩을 선호합니다. 셋째, 콩을 주인공이 아니라 조연으로 둡니다. 밥과 채소, 다른 단백질 식품 사이에서 균형을 맞춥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몸의 반응을 관찰합니다. 먹고 나서 속이 편안한지 불편한지, 다음 날 컨디션은 어떤지를 살핍니다. 몸이 보내는 신호를 무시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가장 중요한 건강 습관입니다. 콩은 분명 훌륭한 음식입니다. 하지만 약처럼 맹신할 대상은 아닙니다. 약은 용량과 용법이 중요하듯 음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콩을 약처럼 먹는 순간 콩은 음식의 자리를 떠나 부담스러운 존재가 됩니다. 콩 이야기를 여기까지 따라오셨다면 이제 하나의 질문이 자연스럽게 떠오를 겁니다. 결국 중요한 건 콩의 종류가 아니라 콩을 대하는 태도 아닐까요? 몸에 좋다는 정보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디까지 실천해야 할까요? 건강 상담을 하다 보면 이런 말을 자주 듣습니다. 이제는 뭘 먹어야 할지 모르겠어요. 맞는 말입니다. 오늘은 콩이 좋다 하고 내일은 또 다른 음식이 좋다고 합니다. 하지만 수많은 정보 속에서도 변하지 않는 기준은 분명히 있습니다. 바로 몸의 생리와 생활의 균형입니다. 콩을 오래 먹어도 탈이 없는 사람들의 공통점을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아주 단순합니다. 이 사람들은 콩을 주식으로 삼지 않습니다. 밥 한 공기를 콩으로 대체하지도 않고 하루 세 끼를 콩으로 채우지도 않습니다. 콩은 어디까지나 식탁의 한 부분입니다. 밥과 채소, 다른 단백질 식품 사이에 자연스럽게 들어옵니다. 이들은 콩을 반드시 가공된 형태로 먹습니다. 발효된 콩이나 두부처럼 이미 한 번 손을 거친 형태를 선택합니다. 생콩이나 덜 익힌 콩을 간식처럼 먹는 습관은 없습니다. 볶은 콩을 씹어 먹는 대신 충분히 불리고 익힌 콩을 소량씩 섭취합니다. 이렇게 하면 트립신 저해제 문제도 줄어들고 장에 주는 부담도 크게 낮아집니다. 또 하나의 중요한 공통점은 속도를 서두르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콩이 몸에 좋다고 해서 오늘부터 갑자기 양을 늘리지 않습니다. 처음에는 아주 소량으로 시작해 몸의 반응을 살핍니다. 더부룩함이 없는지, 가스가 늘지는 않는지, 다음 날 컨디션은 어떤지를 관찰합니다. 몸이 괜찮다는 신호를 보낼 때만 조금씩 양을 늘립니다. 이 과정에서 많은 사람들이 놓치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몸은 기억을 합니다.
오랫동안 콩을 거의 먹지 않다가 갑자기 많은 양의 콩 단백질과 식이섬유를 받으면 장은 당황할 수밖에 없습니다. 반대로 천천히 적응할 시간을 주면 장내 미생물도 그 변화에 맞춰 달라집니다. 콩이 장내 미생물의 좋은 먹이가 된다는 말은 준비된 환경에서만 성립합니다. 여기서 다시 김민수 씨의 이야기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그는 콩을 완전히 끊지 않았습니다. 다만 방식과 양을 바꿨습니다. 볶은 콩 대신 충분히 불리고 익힌 콩을 일주일에 몇 번만 먹었습니다. 된장과 두부를 중심으로 콩을 섭취했고 속이 불편한 날에는 과감히 쉬었습니다. 몇 주가 지나자 복부 팽만과 설사는 사라졌고 콩에 대한 두려움도 함께 사라졌습니다. 이제는 콩이 무서운 음식이 아니라 조심해서 먹으면 괜찮은 음식이라는 걸 알겠어요. 그의 말입니다. 이 이야기가 주는 교훈은 분명합니다. 음식은 좋고 나쁨의 문제가 아니라 맞고 안 맞음의 문제라는 점입니다. 그리고 그 맞고 안 맞음은 음식 자체보다도 먹는 사람의 상태와 방식에 더 크게 좌우됩니다. 검은 콩, 서리태, 쥐눈이콩, 약콩이라는 이름에 너무 집착할 필요는 없습니다. 검은 콩에는 누런 콩에 없는 안토시아닌이 풍부하고 이소플라본도 상대적으로 많습니다. 이런 장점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그 차이는 조금 더의 영역이지 완전히 다르다의 영역은 아닙니다. 어떤 검은 콩이든 충분히 불리고 익히고 적당한 양으로 먹는다면 그 이점을 충분히 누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은 말이 하나 있습니다. 건강한 식사는 의지가 아니라 관찰에서 시작된다는 점입니다. 어떤 음식을 먹고 나서 몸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그 반응을 무시하지 않고 존중하는 태도. 이것이야말로 가장 중요한 건강 습관입니다. 콩은 약이 아닙니다. 그러나 잘 다루면 약이 될 수 있는 음식입니다. 반대로 약처럼 맹신하면 부담이 됩니다. 콩을 특별하게 만들 필요는 없습니다. 밥상 위에서 자연스럽게 몸이 받아들일 수 있는 만큼만 함께하면 됩니다. 오늘 이야기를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콩은 완전히 익혀야 하고 가능하다면 발효나 두부처럼 가공된 형태로 먹는 것이 좋습니다. 양은 욕심내지 말고 몸의 반응을 기준으로 조절해야 합니다. 이 원칙만 지켜도 콩은 충분히 좋은 음식이 됩니다. 우리가 식탁에서 만나는 음식들은 모두 비슷합니다. 알고 먹으면 약이 되고 모르고 먹으면 탈이 납니다. 콩도 그중 하나일 뿐입니다. 오늘부터 콩을 대하는 태도가 조금 달라진다면 그것만으로도 오늘 제가 드린 이야기는 충분한 역할을 한 셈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